안녕하세요. 맛있게 여행하는 만녀TV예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펜션은 강원도 고성에 위치한 솔즈베리 풀빌라입니다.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고성에 이렇게 예쁜 풀빌라가 있었어? 라고 하실 것 같네요. 그만큼 정말 예쁜 풀빌라였으니 기대해주세요. 솔즈베리 풀빌라는 고성의 유명한 아야진 해수욕장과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서 해수욕장도 편하게 놀러갈 수 있었는데요. 숙소에서 차로 대략 5분 거리에 위치해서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는 길에 가장 가까운 마트를 들려 장을 볼 예정인데요. 내비에 하나로마트 토성농협 본점 찍고 가시면 됩니다. 지역 하나로마트이다 보니 상품의 종류가 그리 많지 않은 것 알아두시고 만약 시간이 넉넉하시다면 큰 마트로는 이마트 속초점이 차로 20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풀빌라로 들어가는 길에 축사가 많아서 놀랬었는데요. 서울에선 축사를 볼 일이 없어 신기해서 보다 보니 금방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숙소까지의 도로가 잘 닦여 있어 편하게 들어왔습니다. 옆에 새로운 펜션이 들어서는 건지 공사 중이었는데요. 공사 소음이 크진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체크인은 아주 간단하게 인포메이션으로 가면 사장님께서 성함 확인 후 안내해 주십니다. 인포메이션 공간 안에는 간단히 쉴 수 있는 공간과 제빙기와 객실 내에서 빔 프로젝트로 영화를 관람할 수 있기에 영화 DVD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간단한 조미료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약 이름 확인 후 사장님이 직접 카트로 객실까지 짐을 옮겨주십니다. 솔즈베리 풀빌라는 주차장에서 객실까지 이렇게 예쁜 길로 이어져 있는데요. 굉장히 비싼 오죽이 쭉 심어져 있더라고요. 객실은 전부 풀빌라로 6개 동이 있고 3동씩 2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풀빌라 101호, 102호, 103호는 주차장과 조금 더 가까운 아래쪽에, 201호, 202호, 203호는 길 끝 가장 위쪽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풀빌라 202호를 예약하였는데요. 101호와 201호는 들어오는 길에 가장 바깥쪽에 위치해 있어 리빙룸이 바깥에서 보이기 때문에 그 점 객실 예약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솔즈베리 풀빌라 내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내부가 넓고 트여 있어서 놀랐는데요. 우선 객실 내부에 들어오면 주방 테이블에 객실키와 손소독제, 명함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밥솥과 전기렌지, 각종 식기들이 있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비닐장갑과 비닐봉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싱크대가 좁지 않아 좋았고 주방이 굉장히 청결했습니다. 냉장고엔 미리 준비해두신 생수 4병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장을 많이 보진 않았지만 장을 많이 보고 오셔도 넉넉한 사이즈의 냉장고 크기였습니다.
주방이 한샘이었는데 사실 펜션에서 한샘 주방 잘 이용하시지 않던데 사장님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았습니다. 이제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욕실은 그렇게 크지 않고 창이 있어 환기가 잘 되고 깨끗했습니다. 욕실에 마련된 어메니티는 신라호텔에서 쓰는 몰튼 브라운이었는데 사장님께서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쓰신 게 어메니티를 보니 더 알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어메니티에 칫솔은 없으니 챙겨 오셔야 합니다. 객실에는 제네바 스피커도 있었는데요. 이쯤 하면 정말 많이 신경 쓰신 티가 나죠? 전체적으로 객실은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로 넓고 쾌적했습니다. 이제 솔즈베리 풀빌라만의 장점인 분리된 아웃도어 리빙룸입니다. 아웃도어 리빙룸에 들어오면 우선 탁 트인 층고와 통창으로 시원한 개방감이 드는데요. 마치 제주도 어느 별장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벽난로도 있어서 겨울에도 오면 색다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베큐를 하며 빔 프로젝트로 영화를 감상할 수 있어서 앞서 말했듯 볼 영화를 준비하시지 못하셨어도 개수 상관없이 인포메이션에서 원하는 영화를 빌려오시면 됩니다. 또 이곳에는 여태까지 펜션에서 볼 수 없었던 바베큐 기계가 있는데요. 사장님께서 외국에서 직접 수입해 오셨다고 합니다. 가스로 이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펜션이나 풀빌라에서 바베큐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에만 이용해야 하는 것과는 달리 원하는 시간 아무 때나 몇 번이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고기를 불판에 올리고 기계 뚜껑을 덮어두고 조금만 기다리면 정말 맛있는 삼겹살이 완성됩니다. 이제 풀빌라의 꽃인 수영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즈베리 풀빌라 수영장은 사계절 24시간 내내 온수 제공이 무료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미온수 추가 금액이 없는 점이 좋았습니다. 수영장의 덮개는 직접 덮고 치워야 하는데요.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길 미온수 추가 비용을 안 받는 대신 선택하신 방법이라고 합니다. 수영장은 생각보다 깊고 컸는데요. 폭이 가로 3m에 세로 11m, 깊이는 1.2m라니 성인도 재밌게 놀 수 있을 만한 크기였습니다. 수영장 앞으로는 설악산이 보이는데요. 뷰가 정말 멋있었어요. 여러분, 이번 저희가 소개해드린 어디가지? 고성 풀빌라 솔즈베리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희 만녀TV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들고 오겠습니다. 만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